제네시스 첫 전용 전기차 GV60 사진 제네시스 제네시스가 30일 온라인으로 GV60 디지털 월드 프리미어 행사를 열고 브랜드 첫 전용 전기차 GV60을 공개했다. GV60은 쿠페형 크로스오버 유틸리티 차량 GUV 스타일을 통해 고성능 전기차 이미지를 강조했다. 전면부에 두줄 디자인 쿼드램프가 탑재됐고 한층 넓어진 신규 크레스트 그릴도 배치했다. 제네시스 최초로 후드와 펜더 부분이 하나의 패널로 구성되는 클램쉘 후드를 적용해 깔끔한 인상을 더했다. 두께를 80 가이 줄이고 디오시의 패턴을 각인한 신규 엠블럼도 적용했다. 측면부는 짧은 오버행과 2900mm에 이르는 긴 축간거리로 역동적 윤곽을 만들었다. 창문라인 위로 길게 흐르는 크롬라인 볼트 디에로도 GV60의 역동성을 보여주는 디자인 요소. 후면부는 볼륨을 강조한 낮고 넓은 윤곽과 고정형 리어 윙, 스포일러로 고성능 EV 이미지를 강조했다. 제네시스 GV60에 적용된 구형상의 전자변속기 크리스탈 스피어 사진 제네시스 GV60 실내에서 가장 눈에 띄는 구형상의 전자변속기 크리스탈 스피어는 시동이 꺼져 있을 때는 모드 등이 들어온다. 시동 시에는 회전하며 변속 조작계를 표출시켜 미래적 분위기를 낸다. 시트, 팔걸이 등 곳곳에 식물성 성분으로 제작된 가죽을 쓰고 시트 커버 등의 페트병과 폐그물을 가공한 직물을 사용하는 등 친환경 요소에도 신경 썼다. 451km 주행거리냐 490마력 운전재미냐 3종 운영 현대차그룹의 전용 전기차 플랫폼 E-GMP를 적용한 GV60은 스탠다드 후륜모델과 스탠다드 사륜 모델 사륜구동이 기본 적용된 퍼포먼스 모델까지 총 3개 모델로 운영된다. 3개 모델 모두 77.4kWh 배터리가 장착된다. 스탠다드 후륜 모델은 최고 출력 168kW 최대 토크 350Nm 모터를 탑재했다. 1회 충전 최대 주행거리는 451km 현대차 측정 결과다. 제네시스 첫 전용 전기차 GV60. 사진 제네시스 스탠다드 사륜. 모델은 뒷바퀴에 최고 출력 160kW 모터를, 앞바퀴에 최고 출력 74kW 모터를 장착해, 합산 최고 출력 234kW, 최대 토크 605nm을 발휘한다. 주행 상황에 맞춰 후륜과 사륜 구동 방식을 자유롭게 전환하는 디스커넥터 구동 시스템 DAS도 지원한다. 퍼포먼스 모델은 앞뒤에 각각 최고 출력 160kW 모터를 장착해 합산 최고 출력 320kW, 약 435마력, 최대 토크 605Nm, 1회 충전 거리 368km의 동력 성능을 갖췄다. 단 최고 출력을 360kW에 약 490마력까지 증대시키는 부스트 모드도 탑재했다. 부스트 모드에서는 제로 102 4초까지 단축된다. 선회 실구동 축에 최적의 토크를 배분해 코너링과 발진 성능을 높이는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 ELSD를 적용했다. 과속 방지턱과 같이 차량에 큰 충격을 주는 상황을 미리 인지해 최적의 승차감을 위해 서스펜션 감쇄력을 조절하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탑재됐다. 제네시스 is... g v 6 0에 적용된 신규의 엠블럼 사진 제네시스 운전 안전성과 편의성을 향상시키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도 빼놓을 수 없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이탈 방지 보조 LKA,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BCA, 안전 하차 보조 SEA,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ISLA, 운전자 주의 경고도, 후측방 모니터, 하이빔 보조 HBA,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SCC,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NSCC, 차로 유지 보조 LFA, 고속도로 주행 보조 E, HDAE, 서라운드 뷰 모니터 SVM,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RCCA, 전방, 측방, 후방 주차 거. 판매 가격은 스탠다드 후름, 모델 5,990만원, 스탠다드 사름, 모델은 6,459만원 19인치 기준이다. 포먼스 모델은 6,975만 원이며 개인 맞춤형 판매 방식 유어 제네시스 시스템을 통해 원하는 대로 사양을 구성할 수 있다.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sesunjl 한경점